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한화시스템이 MSCI 편입이 확정이 됐습니다. 근데 미리 오른 감이 있죠. 패시브 머니가 들어왔습니다. MSCI 편입이 되면요, 여러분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일단 패시브 자금이 들어옵니다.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패시브 머니가 들어오죠. 최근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공매도 타겟도 됩니다. 한국 시장에 대해서 대표적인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 시장 지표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한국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나왔을 때 개별 악재가 아니더라도 공매도 타겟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중립적인 재료일 뿐입니다. 호재도 악재도 아닙니다. 일단 들어오는 돈은 좋죠. 패시브 머니가 들어오니까 주식이 올라갑니다. 근데 가장 먼저 공매도 타겟이 됩니다. 한국 시장에 대해서 거시적인 변수라든지 다른 악재가 생겼을 때 편입된 종목부터 먼저 팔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감안하셔야 돼요. 일장일단이 있다. 양날의 칼입니다. 한화시스템 일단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차트 보시면은요, 한화시스템 급등 급락이 반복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위아래 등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차가 MSCI 편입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왜 대차가 늘어나고 있을까? 이것도 굉장히 궁금한 대목입니다. 한화시스템 공매도 세력들이 개입되면 주가가 등락이 커집니다. 여러분, 물론 급락의 가능성도 있지만 스퀴즈가 들어오면 급등하게 됩니다. 올라갔던 주가는 내려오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급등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시세가 왜곡이 됩니다. 왜곡됐던 주가는 시차로 두고 정상으로 돌아오게 돼 있죠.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위아래 등락폭이 커진다는 얘기죠. 주가가 악재가 나와도 급등한 종목이 하나 있죠. 재작년에 에코프로가 그랬습니다. 이때 공매도가 개입됐거든요. 이때 전기차 캐즘이었습니다. 기관 외국인들이 공매도였습니다. 70만원, 80만원대. 근데 쇼커버하다가 주가 안 빠지니까 스퀴즈로 대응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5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액면분할하기 전이죠. 급등이 나왔다가 바로 급락해버립니다. 이때 팔아야 되겠죠. 반대면 사야 됩니다. 바로 이런 것들. 왜곡됐던 주가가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거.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은 모두 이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공매도가 급증했습니다. 대차도 늘어나고 급등 급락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접어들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단기적으로 위아래 등락 가능성이 크다는 거 감안하고 대응하셔야 되고요. 최근에 난 이슈들 한번 살펴보면요. 한화시스템, 그 전에 기관 외국인 동향 한번 볼까요? 최근에 여러분들 기관 외국인, 특히 외국인들, 얘네들이 주포 세력이거든요. 근데 얘네들 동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가 매수가 진행 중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의 매수예요. 이게 상향 매수로 바뀌는 순간 주가는 급등하게 됩니다. 이때도 기술적 신호와 패턴이 바뀌게 됩니다. 공매도랑 흡사하죠. 기술적 신호와 패턴, 이게 핵심입니다. 양쪽 세력들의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하는 방법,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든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와 텔레그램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화시스템이 위아래 등락폭이 커지면서 특별히 한화시스템만 제가 여러분들 요청에 따라서 배너 있는 번호로 하나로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실시간이니까 알람 설정 꼭 해놓으셔야 돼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문자 하나 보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단단히 안전벨트 매시고 대응하셔야 돼요. MSCI 편입 전까지 괜찮은데 편입 이후가 문제라는 거 아시죠? 경험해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겁니다. 삼양식품과 같이 편입이 됐고 이거 주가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패시브 머니가 들어온 건 좋죠. 공매도 타겟됩니다. 원그래도 공매도가 많은 종목인데. 두 번째, 군함정과 항공기까지 MRO, 이제 배에 이어서 비행기까지 한미 MRO 협력에 공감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시장은 더 커질 겁니다. 그리고 유럽, 중동, 남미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수주의 어떤 지역이 제한이 없습니다. 남미까지 진출한다는 얘기죠. 유럽과 중동. 그 다음에 1분기 영업이익 582억, 양산 성장 이끈다. 2반기, 2, 4분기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급증하고 있는 추세가 앞으로도 견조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시스템, 조선방산업체 오스탈 지분 인수했죠. 미국의 핵심 함정 공급 업체입니다. MRO 시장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국의 조선소도 두 개나 갖고 있는 이 기업, 1600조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호주의 오스탈 지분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함께 시스템이 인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유럽의 1258조 재무장, 미국의 유럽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죠. 미국의 무기 의존을 줄이겠다. 유럽 국가들 GDP의 2에서 5%까지 국방비를 늘렸습니다. 이게 1258조고 추가 늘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 초대형 방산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한화그룹 주식들 대박이 터지게 생겼습니다. 먼저 한화시스템, MSCI 편입, 중립적인 재료입니다. 여러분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함정과 항공기까지 포함이 된다는 거, MRO 시장. 세 번째, 유럽과 중동, 그 다음에 남미까지 진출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1, 4분기보다는 2, 4분기, 2, 4분기보다는 3, 4분기 갈수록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호주의 오스탈 지분 인수합니다. 10% 가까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시스템 인수했죠. MRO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여섯 번째, 유럽의 1258조 방산 시장이 열렸습니다. 대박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MSCI 편입까지 됐어요. MSCI 편입이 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급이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온 수급들 패시브 머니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나중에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위아래 등락폭이 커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 그 다음에 주봉으로 보시면 여기 이미 공매도의 흔적이 나오죠. 바로 이 구간입니다. 2만원이 넘어가면서부터 주가가 갑자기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왜 갑자기 2만원대부터 급등이 나오느냐? 이미 여기 공매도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스퀴즈가 들어온 거죠. 공매도 때렸다가 올라가니까 급등 급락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입니다. 안 그래도 공매도 많은 종목이죠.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월봉 보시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한 종목입니다. 4년 정도 매집을 했어요.
파동이 하나 나왔고 하락 파동, 상승 3파가 나오는 중입니다. 상승 3파가 나오는 종목인데 4년의 매집 기간 동안 상승률이 7배, 8배 이런 종목은 없습니다. 매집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상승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펀드 매니저 하면서 매집을 해봤는데 이 정도면 1배, 3배, 5배, 7배, 9배, 11배 이렇게 홀수로 올라갑니다. 아직도 한참 더 올라가야 됩니다. 한화시스템 이런 종목들은 buy and hold로 물량을 들고 가시는 전략이 맞습니다. 단타 치지 마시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 한화시스템 얼마 전에 한화오션이 산업은행의 블록딜 때문에 주가가 출렁이는 거 아시죠? 근데 한화시스템도 그런 리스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국민연금이 8%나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5% 정도 갖고 있거든요. 8%면 상당히 많은 물량입니다. 국민연금이 블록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 대표가 단체방이 하나 있어요. 제가 PB 때 만든 건데 펀드 매니저, PB들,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는 방에서 공유되는 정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블록딜 예비 보고서가 있습니다. 각종 종목에 대한 한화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급하게 이거를 입수했습니다. 배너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연금이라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국민연금의 블록딜 예비 보고서를 여러분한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계약 상대방이 누구며 얼마에 넘길지까지 자세하게 들어가 있는 보고서 문자 연금이라 보내시면 보내드리는데 100명 한정입니다. 이게 워낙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구하기 힘든 정보거든요. 노출되면 너무 안 됩니다. 100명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연금이라 보내시면 관련된 보고서를 박 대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시스템 단기적으로 등락폭이 커지는 모습, MSCI 편입 큰 변수입니다. 그리고 대형 수주가 터지고 있습니다. 유럽의 1258조 방산시장, 그 다음에 MRO 1600조입니다. 거의 3000조 가까운 시장이 열렸어요. 주가는 갈 수밖에 없는데 국민연금 많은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8% 지분, 블록딜, 장기 추세를 결정한 겁니다. 잘못하면 이거 추세가 깨질 수 있어요. 문자로 연금이라 보내시면 관련 예비 보고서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명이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한화시스템 대응 전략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국민연금 블록딜 관련 대응 전략, 이게 핵심이죠. 기술적 신호와 패턴에 따라서 박 대표가 매집 매도 전략, 그 다음에 블록딜 관련 내용이 들어가 있는 보고서입니다. 010-3158-8575 한화하고 R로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기술적 신호와 패턴에 따른 매집 매도 전략과 연금의 블록딜 관련 내용이 포함된 자료, 한화 R로 보내시면 리포트 보내드릴 테니까 자료 꼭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대응방에 여러분 초대해드리고 있죠. 제가 혼자 대응하기 힘든 종목이잖아요.
3158-8575 문자 입장이라 보내시면 됩니다. 속보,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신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리는 방, 주린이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문자 입장이라 보내시면 되고요. 최근에 대선 테마주를 포함한 급등주를 박 대표가 보내드리고 있죠. 급등주 무료 받기, 원래 유료였는데 무료로 바꿨어요. 제가 무료 받기 배너 있는 번호로 급등이라 보내시면 됩니다. 박 대표의 특급 이벤트 급등주 무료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문자 급등이라 보내시면 아침에 종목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설문조사하는 게 있습니다. 급등주 받기처럼 여러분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무료로 바꿨어요. 영상의 더보기, 링크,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여기다 나열해 주시고요. 자료나 보고서, 리포트, 종목에 대한 거, 단타, 스윙, 중장기, 그 다음에 연락처 남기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무료 혜택으로 전환이 된다는 거. 영상을 보신 다음에 영상에 있는 더보기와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 클릭이죠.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쭉 나열해 주시고 연락처 남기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바로 무료 혜택 전환이 가능합니다. 영상 보신 후에 잊지 마시고 설문도 같이 해주시고요. 한화시스템 일단 MSCI 편입, 그 다음에 국민연금의 블록딜, 단기와 중장기 변수가 될 겁니다. 문자 하나라 보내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한화 R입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기술적 신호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과 블록딜 관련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입장이라 보내시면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리고 급등, 아침에 급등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런 종목들 있죠. 한화시스템 같은 종목들 절대로 단타 치면 안 됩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파동이 하나 나왔고 하락 파동이 나왔고 상승 3파가 나오는 중입니다. 일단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저도 펀드 매니저 하면서 매집을 해봤는데 4년이면 11배, 13배, 15배, 17배 이렇게 올라갑니다. 절대로 단타 치지 마시고 buy and hold로 들고 가시고요. 이런 중장기 대응 전략도 리포트에 포함이 되어 있고 단기적으로 MSCI 편입, 그 다음에 대차가 폭증했다는 거 많은 변수가 될 겁니다. 공매도 하방 압력이 있다는 얘기죠. 상방과 하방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이런 단기 대응 전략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박 대표의 리포트 안에 이런 모든 내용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박 대표 리포트 활용하시고요. 리포트 안에 단기, 중장기 대응 전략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술적 신호 패턴을 포착해서 그 다음에 블록딜 관련 내용이 들어가 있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이런 내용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단타 정보 따로 드리니까 문자 급등이라 보내시면 되고 이런 걸 다 필요 없다, 타점이 알고 싶다는 분들 문자 하나, 특별히 한화 시스템만 제가 보내드립니다. 매수매도 타점, 여러분은 알람 설정만 해놓으시면 돼요. 핸드폰에. 두 번째, 연금의 블록딜 관련 내용 8% 지분 정리합니다. 산업은행의 한화오션 지분 매각대처럼 급등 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연금이나 보내시면 예비 보고서를 100명한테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MSCI 제가 뭐라 그랬죠? 중립적인 재료입니다. 언제라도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어요. 그 가능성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금의 블록딜 관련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타점 궁금하신 분들 하나 문자 보내실 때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